떨고 고개 위환이 결국 알게 돼.
제가 비 오는 날 차박하는 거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차박이라고 해가지고 막 캠핑처럼 뭐 음식 막 가득 쌓아놓고 막 텐트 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간단하게 차박하면서 이렇게 편집도 하고, 그리고 나중에 뭐 영화도 보고 빗소리도 듣고, 이렇게 빗소리 들으면서 자는 거 상당히 좋아합니다. 집에서 자지 왜 이렇게 고생하냐 이렇게 얘기하실 분도 계시지만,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비 오는 날에는 비 오는 날에 그 매력이 있다는 거. 근데 비 오는 날 텐트 치고 막 이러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고생스러운 거는. 이렇게 딱 간단하게, 간단하게 있는 거 좋아합니다. 편집 오늘따라 조금 하기 싫어가지고 대충대충 하나 끝냈고, 할 줄 아는 게 자르고 자막 넣고 음악 살짝 넣는 그거밖에 할 줄 모르는데. <laughs> 아, 하나 끝냈으니까 이제 아유 뭐, 뭐 하나 먹을까? 아, 밥을 먹고 나와가지고 배부른데 뭐 먹겠나 싶어가지고 오늘 아무것도 안 챙겨 나왔는데 지금 있는 거라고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하나랑 컵라면 하나 있는데, 아, 이거 비상식량이 없나? 그때 다 먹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짜장면 과자 같은 거 없나? 마시멜로 마시멜로 내가 먹을 필요 없고, 햇반 하나 있고. 아이, 편의점에서 사올걸. 집에서 밥 딱 먹고 바로 출발했거든요. 조금 더 있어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컵라면 하나 먹어야 돼. 아씨, 어쩐지 뭐 맛이 조금 뭔가 모자라다 했다. 아, 이거 놓고 그냥 돌렸네. 어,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워. 아, 김치가 없네. 아, 참나, 김치.
그래도 맛있네. 왜 이렇게 배가 고프죠? <laughs> 어, 더워라. 히터는 지금 안 틀었고, 벗고 있으면 춥고 입고 있으면 덥고. 아, 반팔 입고 와서 그래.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혼자야, 혼자. 나 오늘 직공에서 기분은 천둥번개, 천둥번개. 넘어져서 바이크 어디 잘못됐나 그 생각보다는 쪽팔림에 저 무거운 골딩을 그냥 단숨에 들었네. 경치가 좋긴 좋은데. 여보세요? 아이씨, 이 부분 끓겼네. 아이씨, 그래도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살았다.
와, 갈매기가 노래들을 왜 이렇게 많이 부르지? 뭔 일 있나? 들리시죠? 갈매기 소리. 편집에 집중이 안 되네. 편집 완료. 어휴, 정확하게 딱 두 시다 두 시. 영화 한 편 보려고 했더니만 그냥 자야 되겠다. 벚꽃이 이쁘긴 이쁘네.
자, 이번 차량 카니발입니다. 오늘은 폴리머로 진행된 차량이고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조립만 하면 작업은 다 완료됩니다. 어, 평소하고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오늘은 가솔린 차량이거든요. 대부분 다 디젤 차량으로 입고되는데 이번 차량은 가솔린 차량으로 입고됐고, 자, 오늘 영상은 어제 쏘렌토, 어제도 쏘렌토 폴리머로 작업을 했거든요. 그거랑 같이 묶어서 아마 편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폴리머 작업은 이제 완성된 모습만 영상 한번 쭉 찍고 그냥 넘어갔거든요. 어차피 작업 내용은 다 똑같으니까 쏘렌토랑 카니발이랑 작업 내용은 다 똑같아요. 결과물만 한번 보시고 설명은 지금 말씀드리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마스킹 후에 언더코팅 도포를 했기 때문에 추후에 정비에 전혀 지장이 없도록 이렇게 최대한 완벽하게 최대한 꼼꼼히 시공을 완료했거든요. 뭐 그렇다고 아무것도 도포를 안 한 거는 아니다. 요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방청제 도포 그리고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는 도포를 다 해드리고 요거까지만 해도 방청 효과는 충분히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언더코팅, 이번 차량은 폴리머니까 폴리머가 도포 안 되는 부분들은 전부 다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으로 보강은 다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도포 코팅이 안 된 부분은 하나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너클 부분 카니발 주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차로 바로 입고돼도 녹이 조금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번 차량 조금 살짝 있었는데 다른 차량보다는 조금 양호한 편이었고, 있는 부분들은 녹전환제 도포하고 그리고 방청제 도포 그리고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 이렇게 삼중으로 작업을 다 완료했습니다. 앞에도 마찬가지겠죠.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은 전부 다 마스킹, 방청제 그리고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는 도포를 다 해드렸고, 그 외에 lower arm, subframe은 폴리머까지 도포를 다 완료했습니다. 언더코팅이 도포되지 않는 홀 안쪽 부분 이너 코팅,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 이 볼트 부분에 번쩍번쩍거리는 거 요거와 동일한 제품으로 시공을 해드렸고, 요거는 이제 방사용으로 도포가 되는 노즐, 호스를 집어넣어서 최대한 꼼꼼하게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그거 영상 잠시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제품 시카가드 ms 폴리머로 적용이 됐고, 이렇게 언더코팅 하실 때는 제품, 똑같은 제품이라도 어떤 방법으로 시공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정성을 들여서 최대한 꼼꼼하게 시공을 하는지 요거 차이도 상당히 크거든요. 똑같은 제품이라도 이렇게 작업 공정이 다 틀리고, 그리고 시공하는 이 마인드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얼마나 최대한 꼼꼼하게 시공하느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폴리머라고 똑같은 폴리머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폴리머에도 종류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그것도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그냥 폴리머로 해주세요, 요게 아니라 어떤 제품인지를 꼭 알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차량은 오늘 아침에 일찍 입고 됐습니다. 여덟 시, 평일은 저희가 아홉 시에 출근을 하는데 오늘 여덟 시에 차를 받아 가지고 작업을 진행을 했고, 차량은 내일 출고할 거거든요. 어, 손님께서 이제 직장생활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잘 안 맞는다고 내일, 내일 출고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차량 휀다방까지 추가하셨기 때문에 부틸 매트 적용 후에 사, 세라믹이 아니고 폴리머 도포 진행을 했고, 휀다도 마찬가지 언더코팅 도포되어야 할 부분 아닌 부분 경계 정확하게 나눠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휠하우스 커버까지 작업 다 완료됐거든요. 그래서 이번 차량은 폴리머 기본 패키지에다가 휀다 방음까지 추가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작업 다 끝났으니까 이제 바로 조립하고, 오늘은 손님이 오늘 출고할 게 아니기 때문에 바로 퇴근할 겁니다.